아, 다양한 방법으로 성경을 살펴야만 합니다. 그 중에서 특히 두 가지 방법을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하는데, 하나는 큰 숲을 먼저 본 후에 그 다음에 그 속에 있는 나무 하나하나를 살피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종합적 접근 방법이라고들 부르죠. 반대로 나무 하나하나를 먼저 살피는 것입니다. 그 나무가 어떤 종류인지, 가지는 어떠한지, 잎은 어떤 잎을 가지고 있으며 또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맺는지 샅샅이 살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범위를 넓혀서 숲을 관찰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석적 접근 방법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어느 것이 더 좋은 방법이냐? 예, 어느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분석적 접근 방법을 취하여 성경을 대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 종합적 접근 방법을 통하여 성경을 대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 큰 숲을 먼저 확인하고 난 뒤에 그리고 그 숲을, 숲을 이루고 있는 조그마한 나무 하나하나를 우리가 잘 살펴나가는 것, 이것이 더 좋은 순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가 펼친 이사야서라는 책은 대단히 방대한 분량입니다. 특히 예언적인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이사야서는 사실 주의를 요합니다. 한 장 한 장, 한 절 한 절, 그리고 한 단어 한 단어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전체적인 윤곽이 어떠하며 주제가 어떠한지를 잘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사야서라는 책은 공교롭게도 예순여섯 권이, 예순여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순여섯 하면은 우리는 단박 성경이 떠오릅니다. 신구약 성경이 모두 예순여섯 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공교롭게도 이 이사야서 예순여섯 장은 삼십구 장과 이십칠 장으로 또 나뉩니다. 앞부분에 삼십구 장이 한 단원입니다. 뒷부분에 스물일곱 장이 한 단어입니다. 정말 공교, 공교롭지 않습니까? 왜냐고요? 구약이 삼십구 권이고 신약이 스물일곱 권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 이사야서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 삼십구 장까지 전반부는 마치 구약처럼 율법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십구 장을 넘어서 이제 사십 장부터 스물일곱 장을 자세히 살피노라면 마치 신약처럼 은혜가 풍성히 임하고 있습니다. 회복이 그 중심 주제를 이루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전반부는 중심 주제가 하나님의 공의, 후반부는 중심 주제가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이 이사야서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라는 이 책은 성경 중에 성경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마치 구약과 신약을 이렇게 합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앞부분의 공의라는 것과 뒷부분의 사랑이라는 것, 공의와 사랑은 누가 가지고 있는 성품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양보할 수 없는 두 가지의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라는 겁니다. 공의가 무엇입니까? 죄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또 다른 성품 하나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성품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어떤 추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죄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하나님 한 분 안에 하나님은 공의라는 성품을 가지고 계시며 사랑이라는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두 가지 성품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성품입니다. 그런데 이 양보할 수 없는 이 두 성품을 하나님이 무엇으로 충족을 시키십니까? 바로 골고다 십자가로 이 하나님의 두 성품을 만족시키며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사야서라는 이 책의 핵심은 골고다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실 예수 메시아 그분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를 깊이 살피면 메시아에 관한 예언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몇 군데만 제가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유명한 말씀이 이사야서에 있는 것입니다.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유명한 말씀이 이사야서에 있는 것입니다.
오십삼 장 칠 절에 보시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이 유명한 말씀이 다른 책이 아니라 이사야서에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은 자신을 그렇게 풍성하게 예언했던 이사야서를 참 사랑하고 즐겨했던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 예수님이 제일 먼저 펼치신 여러분 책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나 봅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읽으려고 딱 서셨습니다. 그때에 십칠 절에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평소에 예수님이 성경 가운데서 이사야의 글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라는 사실을 주변 사람들이 다 알고서는 알아서 어떤 책? 이사야의 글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라는 책을 펼치는 사람들은 이 이사야서에서 누구를 발견해야 합니까? 그 무엇보다도 메시아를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통하여 주시는 교훈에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저녁 우리는 이사야서 육십육 권 가운데서, 육십육 장 가운데서 육십사 장 이 부분을 우리가 폈습니다. 이 육십사 장 언뜻 보면은 누구의 간절한 기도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 이 기도는 누군가를 대표하여 드리는 중보기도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육십사 장 도대체 누구의 기도일까요? 이사야서를 쓴 이사야의 기도일까요? 누가 전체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일까요? 이사야가 아니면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시야를 넓혀서 숲을 한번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먼저 이사야서 육십 장입니다. 그냥 앞으로, 앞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육십 장을 살피니까 일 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이 말씀은 캄캄한 어둠의 빛을, 어둠을 뚫고 빛이신 메시아, 그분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캄캄한 이 세상을 비치신 그분이 오셔서 이 세상을 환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육십일 장은 이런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으실 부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높임을 선포할 것이다. 누가 하실 일입니까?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을 우리에게 그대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육십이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육십이 장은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뿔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이제는 그 메시아가 우리를 신부로 삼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신부 될 우리는 너무 추하고 더럽습니다. 도무지 그분의 신부가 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눈을 딱 감고 우리를 정결한 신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신랑으로 오신 그분은 신부를 위하여, 신부를 정결한 신부로 삼으시기 위하여 자신이 한 가지 일을 하겠다고 결심을 하십니다. 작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육십삼 장에 보시면 피로 흥건히 적셔진 홍의를 입은 한 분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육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에돔에서 오는 이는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도대체 누구냐? 그는 나인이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여기에 한 분이 나타납니다. 홍의를 입으셨답니다. 붉은 옷입니다. 왜 하필이면은 붉은 옷입니까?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원래는 흰 세마포를 입으셨는데 그분이 입으신 옷이 붉은 피로 흥건히 다 적셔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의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거역한 나를 위하여 순종의 속죄 피를 흘려 주셨네. 육십삼 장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는 주님이 등장하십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어지는 이 바로 본문 육십사 장, 육십사 장은 누가 도대체 어디에서 드리는 기도일까요? 이 육십사 장은 그분이 피를 흘리며 십자가에 매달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이사야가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이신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흘리며 피를 흘리며 드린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드린 기도가, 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드린 기도가 어떤 기도였을까를 생각한 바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는 그러면 주님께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그 고통의 여섯 시간을 보내셨을까요? 저는 이 육십사 장을 읽으면서 주님이 기도하심으로 그 여섯 시간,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셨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고통과 아픔을 기도로 이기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찢어지는 살점, 부러지는 뼈, 뻥 뚫린 손과 발, 머리부터 온몸을 적시는 피, 타는 목마름을 어떻게 견딜 수 있으셨을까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십자가에 계실 때에, 육체라는 것은 십자가를 뜻합니다. 십자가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당신은 십자가 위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은 그 모진 고통을 기도로 이기셨습니다. 기도의 힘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위에서 어떤 기도를 드리셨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가상칠언이라는 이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번 말씀하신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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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들을 하셨다. 그런데 일곱, 일곱 마디의 말씀만 하셨을까? 일곱 마디의 말씀만 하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육십사 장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그 여섯 시간 동안 일곱 마디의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이사야서 육십사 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을까요? 먼저 육십사 장을 살피면 육십사 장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집에 가셔서 한번 쭉 살펴보십시오. 아, 우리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아, 십자가 위에서 이런 기도를 드리셨구나. 이렇게 떠올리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육십사 장을 읽으시면은 우리라는 단어가 계속 빈번히 사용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십자가 위에서 주님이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 쓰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육 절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이어지는 칠 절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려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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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라는 단어를 쓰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 그날 십자가 위에서 우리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왜 우리를 강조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여기에 여러분 깊은 뜻이 있습니다. 지금 주님은 혼자가 아닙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날 이 옥목사를 대신하여 그날 그분은 사랑하는 장로님들의 모든 추악한 죄를, 여러 주의 자녀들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셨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죄의 덩어리로 매달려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절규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들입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주님은 빌라도 앞에서 한마디도 변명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침묵하신 것입니다. 만일 그때 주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변명하셨더라면, 주님께서 그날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하셨더라면 원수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냥 침묵하셨습니다. 왜냐고요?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날 주님은 한마디도 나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육십사 장을 보십시오. 계속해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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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저들과 다릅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나는 정말 억울합니다. 주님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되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며 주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 것입니다. 이 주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또 하나만 더 생각합시다.
그것은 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구 절 말씀 마지막에 보시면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입니다. 당신의 육체는 갈갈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육체에 담고 있던 피들은 다 쏟아졌습니다. 무참하게 깨어지고 망가지고 예수의 그 육체는 완전히 갈갈이 찢어졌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육체를 바라보며 주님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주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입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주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우리는 진흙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원수들이 조롱하고 손가락질하며 침뱉고 있습니다. 비웃으며 떠들고 있습니다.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은 외면하고 계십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의 뜻을 쫓아 달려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최후가 지금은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모두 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내려오면은 너를 믿겠노라. 비방, 비방, 비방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래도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주님은 토기장이십니다. 나를 빚으실 것입니다. 결국은 나를 아름답게 멋있게 영광스럽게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가슴 찡한 고백입니까? 하나님은 외면하시고요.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고개를 이미 돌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십자가를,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우리 뭐요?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더 멋있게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나를 이렇게 망가뜨리시지만 망가뜨리시는 이유는 이전보다 더 멋있게 빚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하루하루입니까? 지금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망가뜨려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이 십자가에서 드리셨던 그 기도를, 그 고백을 오늘 이 저녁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더 멋있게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 위에서의 고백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죽음에서 그를 건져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토기장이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망이 없고 아픈 것이나 고통인, 고통받는 것이나 죄가 없는, 병이 없는 그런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으로 빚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빚어 주실 줄 믿습니다. 더 능력 있게, 더 새롭게, 더 가치 있게 하나님께서 빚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금요 성취회를 우리가 가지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아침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나를 더 멋있게 빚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